안녕하세요. 유튜브 순대꼬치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스피드 서버를 한 2, 3개월 한 것 같은데, 이제 지금은 아마 서버가 사라졌을 겁니다. 그 관련해서 이 서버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 것을 제가 아는 내용 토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한양대 지혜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? 이 사람은 이제 정보가 이제 밝혀졌어요. 이 사람은 예전 이제 리버스에서 이제 호로이 길마라고 베타 아이디를 썼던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이 이제 한양대라는 사람을 제가 정보를 들었고, 이 사람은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서버를 이제 먹튀를 했기 때문에 벌써 신상이 털렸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98년생에다가 뭐 경기도 이천에 산다. 뭐 이름이 이렇게 털린 상태예요 지금. 털린 상태고, 이제 그 밑에 이제 예를 들어서 서버 안에 GM들은 이제 뭐 한 사람은 뭐 자기가 아는 사람에 넣은 걸로 알고 있어요. 한 사람은 저도 이 사람에 대해서는 모릅니다. 제가 듣기로는 한 사람은 모르는데, 결과적으로 서버가 망한 이유는 뭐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죠. 근데 이 문제가 제일 컸어요. 아마 GM분 중에 이제 한 분이 서버를 아마 돌리고 있었어요. 근데 이분이 어느 순간에 이제 마지막에 연락이 끊겼습니다. 연락이 이제 끊긴 이유는 제가 듣기로는 뭐, 그러니까 얘네 이제 한양대 GM하고 다른 GM분들은 일을 안 한대요. 이 서버 관련해서. 그 한마디로 이 한 사람한테 그냥 떠넘긴 거예요, 다. 너가 알아서 서버 돌려라. 뭐 이런 식으로. 제가 듣기로는 이제 그런 식으로 들었고, 알아서 이제 서버 돌려라. 근데 이 사람이 갑자기 어느 순간에 연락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서버 데이터 등 뭐 이런 게 이제 다 날라간 거죠, 결국에는. 뭐 본인이 그 디스코드 공지사항에 말했을 때는 뭐 호스팅 업체나 연락이 끊겼고 뭐 연락이 안 된다. 그래서 이제 서버에 복구를 이제 하려고 한다. 그래서 아마 이제 마지막 이제 그게 공지사항이었죠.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요? 자, 결과적으로 이 문을 닫은 거에 대해서는 결정적인 게 뭐냐면 이 한양대라는 사람이 서버를 제가 봤을 땐 돌릴 줄을 몰라요. 그냥 그 데이터만 이제 좀 몇 개 갖고 있어서 이제 한마디로 뭐 돌린 척이라 해야죠. 자기도 돌릴 수 있다 했는데 결국에는 다른 GM 이 돌리고 이제 돌리는 사람이 이 한 사람이 없어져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, 결과적으로. 맞죠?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버가 닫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모르는 사실이 있어요. 어느 순간에 이제 스피드 서버에 여성 유저가 한 명 나타납니다. 이분 아이디는 달콤이라는 분이에요. 이분이 나타나고 나서 다른 분들도 그렇고 갑자기 이제 그 제재 사항들이 좀 많이 발생하고 제재 사항이 이제 좀 많이 막 올라와요. 자, 그 이유가 뭐냐? 제가 원래 지금 녹음 파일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뭐 그런 것까지는 솔직히 올리고 싶지 않아요. 올리고 싶지 않고, 자, 한양대 GM하고 달콤은 이분은 실제로 실친이라고 하죠. 이거를 그 녹음 파일을 들으면, 아, 나 사실 한양대하고 실친이다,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뭐 믿으실 거는 뭐 본인 자유시고. 근데 이분이 이제 이분하고 얽혀있는 사람들이 이제 제재를 당하기 시작해요. 자, 그게 왜 그러겠어요? 본인들 이제 서버에, 아, 뭔가 이제 좀 뭐 꺼넌치 하는 사람들, 뭐 후원을 많이 했던 말던 이제 제재를 당해요. 근데 저도 처음에는 의심을 했어요. 아, 저 사람이 좀 이렇게 여성 유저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들이대고 뭐 그랬나? 뭐 연락을 했나? 이래서 처음에 의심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보니까 저분하고 이제 좀 어떻게든 뭐 연락을 해서 뭐 이렇게 안 좋게 엮여가지고 제재를 이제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재당한 사람 몇 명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이제 길드원도도 물론 뭐 본인들이 잘못을 했으니까 제재당한 건 저는 맞다고 보는데, 근데 제재가 또 말도 안 되는 게 있어요. 개인적으로 억지로도 엉키고 있는 상태였고, 그래서 추후에 이제 서버가 이제 좀 분위기 안 좋았을 때 저도 이제 듣기로는 자, 이 말은 뭐겠어요? 제가 원래 저 한양대라는 저 사람을 알았으면 저는 애초에 스피드 서버는 안 했습니다. 안 했습니다. 왜냐, 저는 저 사람이랑 옛날에 좀 이렇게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아가지고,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 거고, 애초에 호로이 쪽 여기 서버에서 이제 호로이 쪽 사람들이 있었으면 뭐 솔직히 불편한 건 없어요. 근데 한두 명 때문에 좀 이렇게 지금도 보시면 알잖아요. 괜히 제가 여기 서버 와서 플레이하다가 뭔가 좀 뒤통수를 당한 느낌이에요. 솔직히 말하면. 저는 이 한양대를 이 사람이 저기 호로이 길만 저 사람 몰랐을 때는 아, 여기 좀 좋은 서버다 해서 왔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죠. 자, 결론은 그래서 순대꼬치도 제대 준비한다. 근데 제가 마지막에 이제 디스코드 분위기도 안 좋고 이 데이터가 날라했을 때 왜 이 서버를 이제 그만 그냥 안 한다 했어요. 나 이제 안 해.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선언을 한 게 뭐냐면 데이터를 살려봤자 제가 60 찍은 게 또 날라가요. 그러면 저는 이제 또 시간을 투자하게 되겠죠. 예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제 전후로 가자고요. 맨 처음 가면 저는 더 화가 나는 게 뭐냐면 제 이제 물론 저 때문에 이제 제 지인들을 좀 제가 한 그래도 한 열대 명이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이제 후원을 하죠. 후원을 제 지인분들만 해도 돈 500이 넘어요. 근데 이 후원 과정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저뿐만 아니고 다른 유저분들도 엄청 후원을 이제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. 그분들도 금액하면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. 진짜 뭐 한 돈 5천 이상은 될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. 저 사람이 먹튀 한 금액이. 자, 그러면 그 이제 후원을 예를 들어서 돈 500 받으면 제가 알기로는 이 뭐 어떻게 식으로 이제 비율하는지 모르는데 거의 저 한양대 GM이 다 가져갑니다. 저 양아치 새끼 저거. 제가 다 가져가요 거의. 그리고 뭐 해봐야 이제 이런 거겠죠. 뭐 예를 들어서 10대 0이면 뭐 811, 뭐 이렇게 8대1, 8대 이런 식으로 제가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결과적으로는 지가 다 가져가고 지 아래 아는 사람은 이제 GM 한 명 넣고 한 사람은 족바지 그냥 일만 하는 겁니다. 말 그대로 회사로 따지면 너가 이렇게 해, 너가 이렇게 해, 이런 식이에요. 그래서 완전 양아치 새끼예요, 저게. 지는 아무것도 안 하죠. 자, 그런 다음에 제가 들은 게 있어요. 이 새끼 어느 순간 때 갑자기 베트남 여행 가요.
뭐 일주일 갔다 온 걸로 알고 있어. 자, 이런 사람이, 그러니까 저도 이 내용을 몰랐는데, 아, 뭐 여행 갔다 올 수 있어요. 근데 최소한 본인이 서버면 서버도 좀 관리를 하면서 좀 여행을 갔다 오든 뭐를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해요. 그냥 놀러 가서 뭐 어디 술을 먹는지도 모르겠고 맨날 놀러 가고 뭐 가끔씩 나타나가지고 뭐 이벤트 뭐 이렇게 몇 번 해주면 뭐 사람들이 유저들이 좋아할지도 뭐 좋아하는지 알고, 물론 이벤트 템이 이제 당첨되면 좋아하긴 하겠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서버 당시 그때 초창기에 이 포션 길드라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. 이분들이 제재를 당한 거는 그냥 이 사람들을 그냥 보내려고 지금 제가 생각한 게 보내려고 그냥 보내버린 거예요. 그냥 말도 안 되는 제재로 그냥 보내버린 거예요. 저는 이분들이 이렇게 좀 제재 당했을 때는 좀 이제 그랬는데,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나마 이 서버를 뭐 물론 제재 때문에 접으시고 이제 다른 분들도 이제 아 이제 여기 서버는 이제 못하겠다 이제 하셨는데, 그래도 안 하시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길드 하나가 전체적으로 날라갔죠. 근데 한양대 쟤도 바보인 게 뭐냐면 이 사람들 때문에 서버 안에서 또 이제 자기 지인들도 있고 하는데 그냥 보내버려요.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? 유저 수만 게임하는 플레이만 떨어지는 거예요. 참 바보 같은 짓을 해요. 항상 보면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는 이제 한국 서버의 지금 현 상황이죠. 자, 지금 서버가 여러분들은 그냥 뭐 운영자가 있고 이렇게 서버가 이제 돌아가는 수준만 알 텐데, 이 서버 돌아가는 이제 지금 시스템이 제가 알아보니까 서버 거의 렌탈 서버입니다. 자, 이 렌탈 서버라는 게 뭐냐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지금 레이시티는 리버스 레이시티가 규모가 제일 큽니다. 이거는 제가 자부할 수 있고, 리버스만큼 서버가 큰 데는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발전하는 데도 없고. 자, 이 렌탈 서버라는 게 뭐냐, 말 그대로 렌탈이에요. 렌탈이 내가 한 달에 이렇게 이 정도 금액을 줄 테니까 그 데이터 좀 주라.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서버를 이제 돌려서 이제 끼워 맞추기 하는 건데, 자, 이 렌탈 서버를 어떻게 구분하냐, 자, 알려드리겠습니다.
자, 렌탈 서버인지 딱 서버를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일단 언더네온, 이 불빛, 그 다음에 질주, 폭주, 뭐 타이칸 차량 등등 이런 데는 전부 다 렌탈 서버예요. 그 렌탈 서버라는 게 태국 그쪽에 뭐 한국인 꼈는지 모르겠지만 그 데이터를 받고 이제 한 달 동안 한 달 금액을 주고 가져온다. 자, 데이터를 가져와야죠. 그래야지 뭐 서버가 돌아가던 말던 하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서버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는 직접 돌리는 곳이 이 렌탈 서버 말고 제가 듣기로는 저기 어디냐, 리턴즈 서버라는데, 제가 듣기로는 이제 유일하게 돌리는 곳이 리턴즈 서버라는 데가 이분이 이제 유일하게 돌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나머지 서버는 전부 다 렌탈 서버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렇기 때문에 뭐 플레이는 하시는 분들은 좀 그냥 알아줬으면 하는 내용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스피드 서버가 좀 안타깝지도 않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기껏 제 지인들도 데리고 와서 했는데 서버를 저딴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, 또 여성 유저나 한 사람의 뭐 본인이 뭐 아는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이때부터 이 서버의 유저분들은 알 거예요. 이 사람이 오고 나서 뭐 이 사람은 저는 원망하는 거 아닙니다. 뭐 저는 이 사람 누군지도 뭐 모르니까. 근데 이분이 오고 나서부터 서버가 이제 유저들이 점점 사라져요. 그 분위기도 안 좋아져요. 뭐 그 안에서 뭐 정치를 하는지 뭐 지네끼리 뭐 짜고 치기 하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이때부터 느낄 거예요, 본인들도. 자, 그러고 나서 제가 또 뭔 말을 하려 했냐면, 그래서 특히 이런 서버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아요. 그 말이 뭐냐, 예를 들어서 한국 서버 1이 있으면 한국 서버 2 계속 오픈한 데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을 본인들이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